안녕하세요, 여러분. 삼척 엠비씨 산골음악회 주제넘게 엠씨를 맡게 된 가수 박완규입니다. 반갑습니다, 여러분. 네, 오늘 인사를 드리는 이곳은 육십 년이라는 전통을 갖고 있는 도계중학교에서 인사를 드립니다. 아, 이곳은 폐광되기 전에는 칠백 명 이상 되는 학생들이 다니고 있었는데요. 폐광 후에 지금 학생, 전교생은 백오십 명 정도로 지금 줄었지만 이 학교는 더 큰 꿈을 가진 학생들이 다니고 있답니다. 우리 아이들이 더 큰 꿈과 희망을 가질 수 있도록 응원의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, 여러분. 아, 저도 이곳에 집 짓고 살고 싶을 만큼 정말 풍경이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. 이렇, 이렇게 아름다운 곳에서 오늘 산골음악회 문을 열겠습니다. 오늘 특별히 나는 가수다 출연진들과 함께하는 산골음악회가 될 텐데요. 오늘 첫 무대를 장식해 주실 분은 이 두 글자의 단어가 가장 어울리는 가수라고 생각합니다. 여신이라는 뜻의 이태리어인데요. 여러분, 현존하는 최고의 디바 신효범 씨 모시겠습니다, 여러분.